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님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우리가 모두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과연 우리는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통하여 그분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통하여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분처럼 죽어 그분과 결합되었다면 부활 때에도 분명히 그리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옛 인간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죄의 지배를 받는 몸이 소멸하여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분과 함께 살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시어 다시는 돌아가시지 않으리라는 것을 압니다. 죽음은 더 이상 그분 위에 군림하지 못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 어, 십일월 이일 죽은 모든 이를 기억하는 위령의 날 셋째 미사 제이 독서 사도 바오로 로마서 말씀 매일미사 책은 사십이 쪽입니다. 역시 또 울림이 쫙 퍼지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에 울림을 담고자 한다면 정말 말씀 속에 쏙 빠져들어야 합니다. 말씀 속에 빠져들기 위해서는 미리 충분한 예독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말씀의 묵상까지 마치고 나서 독서 봉사를 할 수 있다면, 어, 울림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 읽는 매일미사 채널을 통해서 독서 봉사하시는 형제 자매님들, 그리고 또 일상에서 그냥 말씀을 듣고 묵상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함께하고 계시는 분도 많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채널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 어, 여러분과 함께, 에, 주님과 함께 일치를 이루고 있다는 느낌의 가슴 벅차오름을 여기에서 누리고 또 그 안에서 행복합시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